거 보고.
걸렸다 걸렸다.
잡혔다.
잡혔다.
걸렸다. 네.
이거 꿀잼이다 이거는.
나이스 쟁탈.
나이스.
오케이.
야, 밤부님이 절로 갔네? 개빡겜이다. 아, 딜밤부님이네. 개빡겜이다 진짜 개빡겜.
리얼 리얼 빡겜이다. 아야이.
오케이.
이게 잡히네?
진짜 잡히네요 근데.
에버형 자리. 그러면 이 판을 이기면은 저희 그랜드마스터로 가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렇죠.
저거 자체, 저 팀으로 엄청나게 연습해요. 맨날 연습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비발, 비발님도 저기 팀이에요?
팀이에요. 이, 예, 피- 그, 아예 프로팀이에요, 저쪽 다.
아, 저렇게 어.
예, 저거 이 팀이에요. 저거 멤버 다 한 명도 안 빼고.
이 팀이라고요?
예.
일 팀은 일 팀도 있구나.
와, 긴장돼 미치겠네.
이길 수 있죠. 아, 저쪽에 동, 동준님은, 아, 동준님이랑 디지님은 일 팀이고.
집중, 집중. 근데 저희 지금 쟁탈전 완전 조합 개점.
네, 호흡. 오케이.
어, 일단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호흡은 우리도 호흡 맞춰가면서 하자.
쟁탈전 흑화된 조합.
일단 뭐 브리핑 계속 하면서.
오케이. 아, 일단 내가 진짜 살아야겠다.
집중.
초반에 저 원숭이한테 줄게요. 좋아.
음, zunba 형이 mano님 지켜줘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 윈스턴 있으면은. 아, 근데 우리
예, 윈스턴 있어요.
윈스턴 있어요?
윈스턴 처음에
겐지?
그래서
들어갈 때.
트레이서?
보자 일단.
갑니다.
여기 조합 우리랑 똑같아요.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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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랑 겹쳤어.
아, 겐지 윈스턴 뒤에.
루슈랑 겹쳤어. 야, 포커싱 당했어. 아.
윈스턴 남은다.
이거 뺐어요. 오케이.
타리아 짤, 나이스.
나이스.
나도 같이 진입할 걸 그랬네 이거.
트레이서 개피긴 한데, 아, 역각했나?
아, 씨. 너무 그, 포커싱 당했어요. 근데 저 두 명 가는데.
음.
일단 빨리 죽었어요.
모였다 가죠.
내가 아니, 아예 뒤에서 있어야겠다, 여기.
일단 그리고 제가 숨을게요.
저 위에 겐지.
저 왔어요.
저 구슬 한번.
맞아?
갑니다.
뒤 윈스턴.
형이 물러가요.
맞아. 아,
와, 팀 왜 이렇게 잘 맞냐?
이거 저 윈스턴, 아, 그 리퍼 할게요 그냥.
거점 먹는 중, 거점 먹는 중.
예.
이거 이러다 천하 주겠는데? 이거 명훈이 기다렸다 가죠.
오. 다시 천천히 go.
자리야 죽는 방법 빠졌고. 윈스턴 방법 빠졌어요.
저 궁.
모이면 가죠 이번에.
네, 저 궁 있어요, 이번에.
나이스.
이거 빠질게요.
원숭이. 비트 빠지고.
윈스턴 점프 빠졌.
비트, 비트, 비트.
마피스 쓸게요.
죽은 줄 알았네.
뭐야, 렉, 렉 뭐야?
아, 괜히 썼네.
아.
아이고, 맛있게요.
괜찮아 괜찮아.
저만, 저만 궁 썼나요?
용검이랑 비트랑 자리야 궁 빠짐.
저만 궁 썼나요?
이거 오 대
여기에 겐지궁이랑 자리야궁 받았어요. 비트, 비트까지.
공 쓰지 말걸.
zunba님 궁 내주세요.
저 구십오. 아, 근데 저기 초월 있을 거예요.
저 찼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있어요, 근데.
원숭이 지금 포지션 잡아놨어요.
힐 주세요, 힐.
궁 있어요?
뛰었어요, 뛰었어.
윈선 볼게요. 윈선 개피. 윈선 삼분의 일. 공 썼다.
heal up 할게요, heal up 했어요.
궁 쓸,
네. 여기 공 아무것도 안 쓰고, 어, 초월 뺐어요.
오, 초월 뺐다! 게이드.
나이스.
맞죠?
Heal up 했어요, heal up 했어요. 거점에 윈스턴님.
오.
뒤에 윈스턴.
알송님, 젠야타 봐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 젠야타 따고 있는데.
오케이.
네, 메르시 뽑았어요.
저기가 윈스턴, 윈스턴 방벽 이용해서, 자리야 방벽 이용해서 한 번에 딱 물어.
제 젠야타 빼고 메르시.
그래서 똑같이 역으로 물죠, 그냥.
오케이. 저 공 구십 퍼센트.
네, 와요. 오른쪽에.
저 보고 방벽 줄 수 있어요?
방벽, 방벽 졌어요, 방벽 졌어.
오케이. heal up, heal up 했어요.
공 한번 갈게요.
윈선 반피, 윈선 반피. 오른쪽.
윈스턴 개피.
겐지 짤, 겐지 노궁.
나이.
유성용 뺐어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자리야 궁 조심.
어, 자리야 공 있을 거예요.
명훈이 빼야 돼요?
네. 한번 튕겨내기 노려봐야겠다.
오른쪽, 오른쪽.
뛰어온다.
원시, 원시 뛰었어요, 원시 뛰었어요.
오른쪽 좀 봐줄게요.
Heal up 할게요, heal up 했어요.
방벽 드렸어요.
아, 죽었다.
아,
아, 개피인데, 트레이서.
그래서 개피 아니야. 공 먹었어요.
나 궁 있음. 쓸게요.
아, 힐 좀.
아니, 뭐였긴 뭐였는데?
Heal up, heal up 했어요, heal up.
금방 가요.
아, 뭐야.
어.
기다려, 기다려. 내가, 내가 한번 비빌게요.
다음 제가 비빌게요.
디바로 바꿔야겠다.
저 죽음?
오케이, 이제 감, 저희들. 왔음.
튕겨내기 빠졌어요.
자리야 개피! 아, 자리야 피.
이거 그냥 줘야겠는데, 이거?
아씨, 메르시.
오케이, 이 라운드.
줄게요, 그냥. 그냥 빼자, 빼자.
메르시 나왔네. 젠야타 빼고.
아, 제가 계속 힐러 잘랐는데. 음.
천천히 다시.
이거, 리퍼에서, 저 리퍼, 원힐로 하죠?
예.
네.
원힐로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니까, 저쪽에 윈스턴 자리야, 그거, 달아오는 게 정상적인 거잖아요.
아니면은, 어,
그거, 방벽 주고.
그렇죠, 그렇죠.
그거 바로 들어오거든요. 그거 염두에 두세요.
제가 그거 방금 그냥 바로 때려 부술게요.
그럼 내가 초반에 뒤에 있어야겠다.
오케이. 아니면은 mano님 겐지하고 제가 리퍼 할까요? 저도 리퍼 숙련도 있어서.
어, 괜찮아요. 저 리퍼도 자신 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go.
뭐형 원래 그거.
아, 이거 초반에
호그, 호그.
파이팅.
입니다. 집중할게요. 일단 알송님한테 처음에 방벽 드림.
디바, 디바 나왔다.
젠야타 이 층에 있어요.
제나타 이 층. 나이스.
나이스. 트레 짤.
트레이스 컷, 트레이스 컷.
천천히.
디바 로봇
heal up 할게요,
겐지,
주는 방법
그냥.
주는 방법 빠지.
빠졌어요, 자리야. 자리야, 자기만 빠졌어요, 자리야, 왼쪽.
저 heal up 없어요. 피 관리 하셔야 돼요.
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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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먹어!
거점 먹을게요, 거점 먹을게요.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겐지.
아이고.
뒤에 어디 있어?
피관리 하면서.
왼쪽에 힐포방에 겐지 있어요.
앞에 나가줘, 이제 좀. 주는 방법 빠지.
Heal up 할게요, heal up.
나온다, 나온다. 어!
역행 빠짐. 겐지 개피.
겐지. 나이스, 겐지 짤.
나이스.
어, 비트 있어요.
나 궁원!
아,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Nice, nice, nice.
트레 짤!
이거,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터뜨렸다.
이거 알맹이.
디바 컷. 너 무리하지 말고.
네, 안 갈게요.
너궁 있어요, 이번에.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여기.
zunba님 이거 이속 사인 좀 주세요.
왜 겐지 있어요?
이 층 겐지, 이 층 겐지.
오케이.
내려감.
나 좀 뒤에 있어가지고, 근데.
제나타, 끝에, 이 층, 제나타 이 층.
지금, 지금, 지금!
속어 백, 속어 백,
Go go.
아, 궁이 없네.
오리라미. 짤, 겐지 짤.
일단 싸워보세요.
안에, 이제, 거점지 안에 겐지 들어왔어요.
거점, 거점!
좀 못
거점지 안에 겐지 들어왔어요.
우리 거점 안 봐.
가나, 이거? 좀 이거 뺏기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렸다가 또.
기다렸다.
저 지금 자리 없어요. 이거 바로 들어가면 돼.
어, 젠야타 왜 이렇게 궁이 빨리 차지?
바로 갈까요?
잠시만요. 저 에너지, 에너지, 저 에너지 좀 쌓고 가게. 바로 싸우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좀 기다렸다가 일단.
저 왔어요. 다 왔어요.
원송이 뛰어 올라왔어요, 이거 이 층.
협업할게요. 협업했어요.
출발했다.
제냐타부터, 제냐타부터.
제나타, 제나타.
나왔어.
오케이. 이거
제나타 짤, 제나타 짤.
겐지궁, 겐지궁.
리퍼, 아니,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너, 야.
자리야, 공격.
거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가자, 가자, 가자.
저 겐지 궁 빠졌어, 이거.
나이스.
네, 저 오십 퍼센트. 다음에 제가 빨리 궁 채워서 저기 서포터 궁 뺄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비트 빠졌고.
속어 먹었어요.
저 궁 이십오 퍼 남음.
저 윈선 이거 날라오는 거 볼 거예요.
몇이에요?
윈선 이거 날랐다.
칠십, 칠십육 퍼.
언더 빠졌어요, 상대.
방벽 때렸어요, mano님.
아, 이거 방벽.
윈선 너무 아픈데?
거점.
아, 제가 뒤에. 개피.
윈선 궁 빠짐.
두 명 잡았어요, 제가.
어, 똑같아, 이거 똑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날아가냐?
상대 질포자 빠졌어요, 겐지.
윈선 궁 끝났고.
저 궁 그냥 아낄게요.
아, 이겨야 돼요. 제가 두 명 잡았어요, 이거.
비벼?
비빌게요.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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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어!
아이고야.
아, 못 비볐다.
아, 들어간대.
아, 이런.
일단 제나타 잘랐어요.
저 공원 이제.
저 죽었어요.
일단 갈게요. 글로 갈게요.
저 겐지도 궁 on일 텐데 일단 살아봐.
저희 힐러 죽었어요. 저희 힐러 죽었어요. 피 관리 하셔야 돼요.
빠지면서.
빠져야 돼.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아, 이런. 좀 쉬었다 가죠.
일단 위서가 이거 빠져요, 빠져요. 빠지고 다 같이 가요.
아, 오!
나이스.
아, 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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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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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가야 돼.
볼륨업 구 초, 칠 초.
오케이, go.
Go go go.
Go, 이속.
나도 궁!
자유컷!
아, 근데 겐지고, 겐지고, 겐지.
엔지 짤, nice, nice, nice.
오케이, 겐지 컷! 거점, 거점부터!
초월도 뺐다, 초월도 뺐다.
오케이, 오케이.
돌아부터 줘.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아, 침착, 침착, 침착. 아직, 아직.
이거 앞에 가서 자를까요, 저희가?
오케이, 야, 잠깐.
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좀 앞에서 싸워도 될 것 같아요.
한 명 자르면 좋긴 한데.
저 자리야랑 초월, 초월 빠졌어요, 지금.
자, 자리야 궁 썼어요?
썼어, 적팀도 썼어.
네, 썼어요.
트레이서 들어옵니다.
뛰었어요, 원숭이, 원숭이 뛰었어요.
트레.
트레이서 역행 빠짐.
그래서.
짤.
Heal up 할게요, heal up.
그래서 컷.
나이스! 아싸, 좋구요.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이기자, 이기자!
오케이, 화이팅!
오메.
아이고.
어, 빡겜이다, 빡겜. 아.
네네네네. 저기가 포커싱을, 맞아. 포커싱 자주.
깜짝 놀랐어요, 저 딜러 됐을 때.
리퍼하니까.
<laughs> 이거 저도 앞에 나가면 안 되겠어.
나 진짜, 일 초도 아니에요.
에너지 있을 때 놔줘야지.
이게 적팀 이렇게 무는 포지션도 있으니까 이게 들어올 때 막는 포지션도 있을 건데
리파니까 더 낫다.
그거를 잘 몰라서. 한번 침착하게. 이 판은 또 윈스턴 맵이긴 한데 저희가
저기, 네. 저기 또 조합 뭐 바꿔서 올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 네, 조용, 조심해서 하죠.
맞아. 로드호그 꺼낼 수도 있어요. 조심.
오케이. 아, 맞아. 로드호그 할 수, 아니야. 자리아가 더 좋아서 자리아 할 거야.
가라.
오케이, 파라.
원숭이 뛰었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골, 골, 골라 컷, 골라 컷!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나다.
Heal up 할게요.
이거 빼야겠는데요? 처, 처음 빼야겠.
네, 빼요, 뺄게요, 뺄게요.
어, 빼야겠.
어, 빼요? 됩니다.
파르시가 나와.
우리가 맥이 없어서 파르시를 할 수 있는데. Nice air shot. 아, 까비. 후방에 죽었.
들어, 볼게요, 한번.
저기 맥, 맥, 맥이랑 파르시 나왔어요.
오케이, go. 골라, 골라 반피.
고릴라 튀었다.
Heal up, heal up 했죠.
메르시 개피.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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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오케이, good. 천천히.
나이스. 힐러 둘 짤. 거점.
맥크리 개피.
골라 반피.
양 안에 맥크리 개피.
오케이, 나이스.
안 날아가.
아, 저 궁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많이 때려도 저기.
저기 아마 자리 한 궁 팔십 퍼센트 될 것 같은데.
zunba님이랑 템님이랑 궁 서로 그 체크 계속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좀 멀었어요.
없죠?
테이프님 한번 써요.
zunba님.
예, 저 멀었어요.
뛰었어요, 원숭이. Heal up 할게요, heal up 할게요.
오케이.
알송님 방벽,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파라 위에, 파라, 파라 아래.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자리 빼고 왔어요. 컷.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짤, 나이스.
명훈이 뺏어야 돼요.
이렇게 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제가 여기 숨어 있을 테니까, 다 빠져, 빠져보실래요?
이거, 저, 어, 있으니까 그냥,
그 다음에 이속 받으면서 저 방벽 주면서 궁 드릴게요. 형 이속 줄 준비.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빠지면서 저 방벽 줄 준비. 애들 오면 말하세요.
예.
오케이.
내가 말해줄게.
갑니다. 원숭이 있다, 원숭이.
원숭이 찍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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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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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방벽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백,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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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짤, 백짤, 백짤.
나이스.
오케이.
궁 빼? 많이 빼.
일상고.
아, 이거 빼지 말고.
그냥 비벼서 버티죠?
도망갈 수 있어, 이거. 많이 먹게.
오케이. 아, 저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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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저 궁 있어요? 저기, 메르시, 메르시를 찾아야 돼, 메르시.
백.
이거 테이프님이 메르시 잘라주실래요?
메르시 시야 안 보였어.
아, 안 돼요. 저 제가 잘렸어요, 이거. 이게.
어, 괜찮아.
아, 맞다. 이거 파르시지. 아, 애매하네.
아니, 아니, 궁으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네 치고 들어요, 치고 들어요,
아, 너무
어?
얘네.
남았는데.
이거 쭉뒤로 맞춰줘야 되는데.
빠지면서.
아, 방법.
앞에 맥 있어요, 조심.
땄어요?
나이스.
이거, 이거 자리야부터.
아, 씨, 이런. 너무.
다리 엄청 빨갛다.
아, 또 따이겠는데? 이거 다 같이 가야 돼요. 지금 그냥 쭉 빼세요, 뒤로. 쭉 빼야 돼요. 저 왔어요, 일단.
났어요.
저 왼쪽으로 갈게요, 혼자서.
이거 왼쪽, 왼쪽 위층에 메르시.
고.
오오오.
놔두고.
아, 이거 안 먹혔다.
내가 할게요.
여기 자리야 궁만 썼거든요.
와, 파라 너무 세다.
야, 메르시 숨어있다. 오케이, 메르시 부활 빠졌다.
메르시 궁 오케이.
이거 모였다가 마지막 go.
어, 저, 저, 저 죽었어요?
오케이. 지금 poking 맞지 말고요.
자,
마지막 타요.
넘어와서.
준비되셨나?
오오오. 가요. 저거, 밑에 있어요. 상대공. 파라고, 파라고 있어요.
아, 저걸 방벽을.
메리지 거점 위에, 메리지 거점 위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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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제가 안 봤어요.
아, 자리야, 자리야, 삼분의 일.
메리지 거점 위에, 메리지.
오른쪽, 오른쪽 안에.
파란자.
파라 거점 위에.
파라, 파라.
팔아보는 중이긴 한데. 기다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저다.
거점 나이스.
수고했다.
오케이.
먹었어요, 먹었어요.
이거 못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원래 잡았어요?
저 궁이 있거든요?
와, 이속 주는 거 보소.
아까, 아까처럼 쟤들 들어올 때쯤에 먼저 치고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이제 성업 줄게, 그럼.
자리야 궁 아마 있을 거예요.
어, 나 여기 숨어있다.
아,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벽.
이거 못하겠다, 지금. 아, 들어올, 들어올 때 싸울게요.
쟤네 파라공이랑 밑에 받았어요.
오케이.
아니야, 몰라요. 원숭이 돌았어요, 원숭이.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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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메르시 반피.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봐줘요, 맥크리.
아, 파라, 파라디, 파라디, 파라 뒤, 파라 뒤.
맥크리.
오케이, 빨리 뒤쪽!
파라티,
파라디,
우리 백스, 우리 백스!
파라티.
파라디, 파라디.
누가 시간? 하나만 자르면 돼.
파라 위에 위에 위에.
파라궁, 파라궁.
나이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 오, 오.
아.
오케이, 일단 가라앉히고.
점수 이 대 일.
오미.
아, 이 맵이네.
이거, 이- 이거 이기면 배치 그냥.
아.
이 맵인데, 이거 우리가.
아, 이 맵. 이거 그냥, 그냥.
해봐, 해봐. 아, 이거 처음에 저희가 리퍼를 안
싸움만 일단, 오케이.
그, 아까처럼 실수하지 말아주세요, 다들.
해서 그걸 수도 있어요.
네네네.
얌.
쑥하면 저희도 적팀 들어오니까 이거 뒷라인 버리고 우리도 그냥 앞으로 가서 자를래요?
자, 처음에 goqual님한테 방벽 안 쓰고 알송님한테 쓸게요.
어, 근데 지금 우리 조합이 딱히 잘리기 쉬운 조합이 아니라서 다 개인 생존 좋아서 할만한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저한테, 저한테 판매 안 주셔도 돼요.
예, 어, 예.
루시오 빼고는 다 생존 좋아서 보고 싶어요.
아니면 호빵을 우리 기지에 깔아준 다음에 우리가 진입을 해서 이제 자리야 방벽으로 버티자.
네.
그리고 저기,
아니면 그냥 다 같이 진입하는 것도 좋아요.
저기 메르시 빠졌어요, 참고로.
원송이.
제나타 뽑았어요, 제나타.
오케이, 이거 오케이, 고릴라 바로 본주.
갑니다.
방벽 드렸어요.
리퍼 나왔어요, 리퍼.
오케이.
제나타 반피, 제나타 반피,
필요 필요 없어요.
리퍼 나본다.
개피.
나 자리야 본다, 왼쪽에.
이거 오른쪽에 많아, 오른쪽에.
왼쪽 자리야.
오른쪽에 완전 많아요. 리퍼 망령아 빠졌고, 자리야 망령아
트레이서 역행 빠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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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씨, 이런.
리퍼 짤.
근데 우리가 유- 약간 유리해요. 아, 이러면 살리면 안 돼요.
뒤, 뒤에 고릴라.
할 수 있어요.
어, 봐봐요, 죽어요.
자리야부터 거점에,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자리야 죽었다.
원숭이 저만 물어요, 지금.
몰라, 방, 방.
원숭이 저만 물어요. 저 살고 있어요.
고릴라 반필이에요.
와, 뭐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비트 있어요, 비트 있어요, 가요.
저 골라 안 보고 다른 애들 나이스 리퍼 먹었어요.
나이스, 먹었다.
고릴라 이거.
고릴라부터, 아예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망령 빠졌어요, 망령 빠졌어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망령 빠졌어요. 리퍼부터. 리퍼 개피.
짤, 리퍼 짤.
고릴라 컷. 아, 나 뭐야.
아이.
저 heal up.
거점 먹었어요.
어, 개오래 사는.
괜찮아요. 침착해요.
네, 오케이.
트레이서 개피.
네, 개피, 나이스.
트레이서 컷.
저 궁 고참, 궁 고참.
오케이. 이거 궁 연결을 잘해야 돼요.
쟤네 비트 있어요, 쟤네.
몇 남았어요?
비트 있을 거예요.
아니, 몇 남으셨?
저 곧 이십 퍼센트. 아, 이십 퍼센트 남았어요, 이십 퍼센트.
네, 안,
십 퍼센트 남았어요.
원숭이 뛰었어요.
원숭이 어, 나 원숭이 바로 포커싱. 아,
안 보여.
아이고.
나 너무 갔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짤,
아유, 안 보여.
상대 비트 빠지고.
짤, 짤. 자리 해볼게요. 자리 해볼게요.
아야, 떨궜어, 떨궜어, 떨궜어.
나이스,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나이스.
아.
아이고, 방벽 굴려다 죽었네.
망령아 빠졌고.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까비, 까비.
오케이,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상대 리퍼가 빠지고.
죽어, 죽어, 죽어. 빠짐. 빠졌어요.
죽고 쫙 빠져, 쭉 빠져, 쭉 빠져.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적팀 이제 초월 돌아왔을 거예요.
하나 빠졌는데 뻘.
죽어, 죽어, 빠졌고. 트레이서 궁 빠졌어요. 그러면 이제 자리야, 자리야 궁 연계해도 저희 막을 수 있거든요.
리퍼 왼쪽 이 층. 내 중간에 이 위에 있는 것 같아, 리퍼.
저 기다리세요, 저 기다리세요.
위에요? 방벽 돼요, 저.
저, 저 왔어요?
리퍼 왼쪽 이 층. 여기 숨어 있어요. 가죠, 이제.
어디로 갈까요?
이거 왼쪽 이 층에 있대.
고고고.
명훈아,
오른쪽,
가요.
여기 왼쪽.
오른쪽으로.
리퍼 안 보이는데?
이속 킬게요. 이속 켰어요.
나 민서고.
아, 이런, 씨. 나 피가 없어가지고 피 받았어. 이거 말소리가.
빠, 빠져나가죠?
짤.
어, 나이스.
다리야 다운, 아니, 다리야. 트레이스 다운.
상대 양쪽 짤.
나 감, 이제.
뜨거, 아, 뜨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자리야 짤. 아, 자리 아래?
정면에 자리야.
빠져야 되나?
오른쪽에 다리아랑 리퍼. 고릴라도 있어요. 고릴라 들어. 나이스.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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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잘라?
저 궁 있어요.
아, 뭐야.
아이고. 저 이속 없음.
이게 맵이 좁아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돌아다니 투닥쳐 있어요.
아, 이거 제냐타를 커버 생각.
내가.
이거 안 쓸게요, 그냥.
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자,
어, 어, 살아야 돼.
저기
좀만 기다려봐요.
앞에서 지금
테이프님하고, 아, 이거 제냐타 물어, 물어서 궁 좀 써주게 해줘요, 저.
오케이.
그냥, 그냥 볼게요.
고 갈 준비.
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가요.
오른쪽 위에 리퍼 내려, 내려갔어요.
방벽 돼요, 알송님.
다시.
오른쪽에, 오른쪽에 셉다.
아니, 다시 정면, 다시 정면.
가자, 이제. 준비되시?
예, 있어요.
피, 피, 피 주세요.
가요, 가요.
제가 먼저 초월 뺄게요.
갑니다.
이번,
하나, 둘, 셋, go!
가요.
Go!
피, 피.
어, 초월 뺄게요.
알송님한테,
리퍼 필! 리퍼 필!
알송님한테 그냥
아, 반피 됐.
초월 뺀, 초월 뺀.
털 뺐어요.
궁 쓸게.
오케이, 서포 두명 컷.
나이스.
아니, 안 죽었어요.
혼자.
트레, 트레.
레저.
어,
빠져, 빠져.
전멸 다 빠짐.
거점 먼저, 거점 먼저.
어, 나이스.
나이스. 저기 자리야,
나이스, 이거. 빨공, 빨공!
고릴라, 고릴라.
오케이, 원숭이
공 찍어요.
자리야 아마 궁 있을 거야.
지금 원숭이 궁 빠졌다.
자리야 노공이에요, 적팀.
리퍼.
저 원숭이 놓고.
원숭이 뛰었어요. 원숭이 뛰었어요.
나이스, 화물짤. 제가 다 나오다가 죽었어요.
Nice.
오케이, 나이스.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많아요. 힐 줄게, 힐 줄게.
저 필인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Nice.
나이스, 나이스.
어, 어,
거점, 거점에 누가 한 명?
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Nice, nice. 계속 스폰 꼬인다, 저기. 근데 저기 아마 궁 많을 거예요.
네.
괜찮, 괜찮.
오늘 비트 쓸게요, 이번에.
zunba 형 공 몇 퍼예요?
나 멀었어. 이 팔십 퍼센트 남았어, 나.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뛴다. 윈서 포커싱.
만원이 방벽.
아씨.
어, 뭐야. mano 왜 안 받았어?
짤.
윈서 컷.
적팀 트레 못 받아. 야, 루시우, 루시우 잘라, 루시우.
거점, 거점, 거점.
좀, 좀 상기해봐, 상기해봐.
어, 아이고.
나 죽었다. 나 그거 방 뒤에 트레 프리 딜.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 망령 빠짐.
네.
아씨, 이런.
Nice.
화물짤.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뭐야.
야, 버텨볼게.
중간에 바로 가셔야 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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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 나 죽었다. 아.
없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일리, 이거 윈스턴부터, 윈스턴.
윈서, 윈서.
거점에.
거점 윈서. 트레이서랑.
전기 맞는다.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나 전기 맞는다. 트레이서. 그래서 피. 전기 맞는다.
저희 힐러 없어요. 좀만 붙어요.
잠깐만요, 윈스턴 공 찼어요. 템, 템.
아이고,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다 빠졌고, 자리야 공 있을 거예요. 자리야 공 안 썼어요, 아직.
거의 마지막 한타예요.
왔어요, 왔어요, 저 왔어요.
아씨, 이런.
괜찮아, 제가 한번.
야, 미선. 나 비빌게, 일단. 아, 나 이거 근데 잘리겠다.
아, 이거 힘들어.
예.
트레이서 컷, 일단.
으아.
아, 진짜 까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아깝다.
아,
우리, 저 윈스턴만 어떻게 했으면 됐는데.
아,
엄청 빡세네, 진짜.
아,
아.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에바 잘하네.
자, 이 맵은 이겼던 맵이에요.
고민이가, 고민이가 나 죽일라고 개빡게임해. 저쪽 에바.
<laughs>
저, 그거 할게요.
응?
이 판 그냥 파라 할게요.
네.
리퍼 잘 되시지 않았나? 어, 전판 안
오케이, 잘 되긴 한데, 지금 파라가 프리 딜 조합이라서.
알겠습니다.
이제 바꿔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갑니다.
리서 뛰었고.
제한타 뒤로 빠졌어요?
이, 리퍼 개피!
아,
리퍼 컷!
윈스턴, 윈스턴.
Nice.
제한타, 제한타, 제한타.
젠야타.
Healer, healer. 저쪽 힐러 잘라야 돼.
알송님 힐 드릴게요, 힐 드릴게요.
윈스턴, 윈스턴 개피.
나이스.
자, 아, 예, 컷!
이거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그냥 부셔, 부셔, 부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윈스턴부터, 윈스턴 개피.
젠야타 번지, 젠야타 번지.
<laughs> 나이스.
윈스턴 개피에요, 윈스턴. 나이스.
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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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이스.
저기 맥으로 바, 맥으로 바꿨어요, 맥으로 바꿨어요.
맥크리로 바꿨다.
힐 드릴게요, 힐 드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맥크리 한 명은 상관없어요.
아, 저 뒤에서 킴 먹고 올게요.
네, 네, 네.
어, 맥크리 나왔어요? 파라 때문에.
맥 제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들면 제가 내릴게요.
겐지, 겐지 나옴? 원래 있었나?
윈스턴 팀, 윈스턴 팀.
됐다.
와우. 맥크리!
오, 잘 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거점, 거점. 거점 제가 지금 비비고 있어요.
저 들어왔다, 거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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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맥크리 개피. 아, 윈스턴이.
아, 어, 이거 거점 뺏겼네?
아, 먹혔네.
아,
저 먹고 있어요. 들어와봐요.
오케이. 얘 거점 빼가면 될 듯?
윈선 혼자, 윈선.
아, 진짜 피 먹어야겠다. 피가 없어.
먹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어, 그것만, 그것만. 개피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
저 왔어요, 저 왔어요.
먹었어요, 나이스. 자리야, 혼자. 근데 뒤, 뒤에 백업 라인 있어요, 이거.
아이고.
거기 많아요. 거기 안에 많아.
아!
아,
저 실, 저 비트 있어요.
많아, 완전 많아. 네.
나이스.
아, 이런.
어, 왜 안 맞았지, 나?
그리고 저 가자마자 그냥 바로
이거 한번,
거점에, 거점에.
루시오 개피.
와, 너무 빨개.
루시 반피, 반피.
한번.
저 리퍼 들게요.
나 죽었다, 아.
어, 빼야 돼, 한번 빼야 돼.
빼. 어, 허약됐다. 나.
못 봐.
어, 뭐야, 자리야궁.
자리하고 빠졌고.
자리야궁도 빠졌다. 아, 저기 초월을, 아.
자리하고, 자리하고 맥크리.
빠져, 이거. 힐 주세요, 힐.
네.
저 궁 on이에요, 이제. 테이프님 궁 몇 퍼?
오십 퍼요. 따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저기, 그러면 젠야타 초월만 빼주세요.
제가 뺄게요, 제가.
미스터 점프 빠짐.
가자. 알송님 얼굴! 방비 앞.
힐 드렸어요, 힐 드렸어요.
일단 비트 빠지고.
겐지 꼈어.
아,
거점에 제아타, 거점에 제아타 좀. 아.
젠야타 좀.
아, 이거 너무 녹았다.
아씨.
젠타.
방벽 밟고 갈 거야.
뺄게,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육십 퍼요, 쟤네. 집중하죠.
mano 파라하고 제가, 제가 리퍼 갈까요, 이거?
궁 몇 퍼세요, 지금?
저, 빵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정비? 이속, 이속 한번 줄 거야, 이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기, 어,
칠십사 퍼.
네, 가야 돼요.
가야 돼.
솔저, 안 좋은.
저기 젠야타만 궁만 빼면 되는데, 이게.
갈게요.
갑니다.
뺐다, 뺐다, 뺐다.
초월 뺐다. 궁 쓸게요.
겐지공, 죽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젠타 컷.
거점. 아!
코로나부터.
밟으면서.
겐지부터.
나이스.
나이스, 뺐어, 뺐다.
겐지 거점 위에.
뭐야, 자리야, 여기 위에 올라왔어.
어디?
맨 위, 맨 위, 맨 위.
근데 늦게 잡아도 상관없어, 이거. 나 윈선이 올라가서 지금 잡으세요, 이제.
아, 구십오 퍼나. 이거 한, 한타 한 번이라도 지면, 마, 지거든요?
나이스.
저 공 있어요.
이거 비, 저 비트
아,
일단
있어요.
저 궁 뭐 못 빠졌어요?
명훈, 로드호그로 바꿨다, 저기.
초월이랑 못 빠졌죠?
어, 명훈이.
로드호그?
아, 저 뒤에 킴 먹었어요, 죄송.
네, 힐 드렸어요.
한 방에 끝낼라고 그냥 로드호그 했네. 이거.
저 비트 있어요. 얘네 오면 갈게요.
맥.
저 속업, 속업 삼 초. 아직, 아직, 아직.
왜 겐지 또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덮치죠? 다 같이 가서.
에, 가요, go go go. 비트 있어요.
로도가 안쪽에 있어요.
나이스.
어, 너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이거
뺐다, 뺐다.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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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밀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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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계속, 계속.
오케이, 겐지도.
계속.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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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나이스.
또 아끼고.
짤, 짤.
뒤, 뒤 이제 쭉 뺄까?
네, 빼요, 예.
어이, 윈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 싸워야 돼, 싸워야 돼. 못 들어오게 막아야 돼요.
싸워야 돼. 못, 못 들어오게.
어떻게 막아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거점에 윈선 내려온다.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아.
윈스턴, 윈스턴 잘라야 돼.
윈선 노리는데.
이렇게 써요, 이렇게 써요.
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오는 거 잡아요, 오는 거 잡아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 야, 개피, 개피, 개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잘라, 루시우.
떨궜어요, 떨궜어요.
못 밟게, 못 밟게만. 나이스!
나이스.
Yes!
아!
와, 이걸 이겼네.
아,
이걸 이겼다. 아, 진짜.
와.
어.
주말에 피해서 돌리면 안 돼요? 이제 너무 압박이.
대박이.
아니, 저쪽 프로팀이에요. 맨날 연습해.
아, 근데 진짜 힘드네.
연, 합숙해서 연습해요.
아, 프로라 힘들.
합숙 벌써예요?
야, 저기 현, 예.
예, 연습실에 모여가지고. 지금 연습실에 모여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섯 명 다.
아, 그래요?
예.
왠, 왠지 엄청 잘하더라고요.
그래, 너, 나 너무 압박이 심해.
<laughs>
뭐, 팔십 킬 했어? <laughs>
아, 빡세다. 진짜로.
배고파 힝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픽, 픽 바꾸는 거 재밌네.
와.
카운터픽.
근데 저쪽이 우리 저격 돌릴 것 같기도 한데.
아, 아, 너무 빡세서. 근데 우리 이거 저기 몇 점 떨어졌죠?
모르겠어요.
아, 내 테이프님 진짜 반상이구만.
아, 아, 이거 쟁탈전 안 했으면 위험했을 것 같은데.
네, 화물 밀기 했으면은 좀
맞아, 맞아요.
일단 저, 저쪽이 저격 돌려놔 안 도나 볼게요, 일단.
여기를 뚫었네.
아니, 저기 떨리면 진석해.
아, 근데 어차피 방송 보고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